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SK건설의 홍보 담당자 홍담 박영진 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유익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인천 영종도입니다. 11월 1일부터 운서 SKVIEW Skycity 견본주택이 오픈했는데요. 오늘 견본주택을 돌아보면서 운서 SKVIEW Skycity에 대해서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입지 조건일 텐데요. 운서 SKVIEW Skycity는 인천광역시 중구 운서동 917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종대교와 인천대교, 영종 IC, 그리고 지하철로는 운서역을 이용해서 인천 전역 및 서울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으니 광역 접근성이 좋습니다. 공항 신도시와 운서 역세권 상업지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편리한 생활권도 갖추고 있죠. 자녀가 있는 분들이라면 교육 환경도 중요할 텐데요. 명문고등학교로 유명한 인천국제고등학교와 인천과학고등학교, 그리고 하늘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있고 유치원들도 주변에 있어서 영유아 가정을 위한 교육 인프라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밖에 대형마트와 영화관과 같은 근린시설이 주변에 있어서 문화생활을 즐기기에도 좋죠. 이번에는 입주 단지 내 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세한 설명을 위해 김이욱 분양소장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운서 SKVIEW Skycity 분양소장 김이욱 프로라고 합니다.
네, 소장님, 그러면 들어가기 앞서 가지고 운서 SKVIEW Skycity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운서 SKVIEW Skycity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까지 총 13개 동 1153세대로 조성이 됩니다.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이 되고요. 아무래도 좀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배치 또한 해가 잘 들을 수 있게 남동향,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고요. 여름과 겨울 날씨에 상관없이 매우 쾌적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단지별로 공간이 충분히 떨어져 있어서 개인 사생활도 충분히 잘 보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파트에 살면 주차 공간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죠.
운서 SKVIEW Skycity는 어떤가요?
주차 공간도 충분히 구비되어 있는데요. 총 1499대로 세대당 한 1.3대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민의 주차 공간에 대한 불편함을 최소화시켰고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차량과 도보 동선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주차 공간은 물론 차량 사고에 대한 방지까지 입주민들을 위해 편의와 안전을 모두 신경 쓴 설계네요. 소장님, 모형물을 보니까 다양한 휴식 공간도 보이고 입주민들을 위해 준비된 내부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운서 SKVIEW Skycity의 조경 면적은 총 43%로 매우 충분한 조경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입주민들의 이용 편의성을 고려해서 놀이, 운동, 휴게시설 등 조경 공간을 분산 배치하였고요. 몇 가지 소개하자면 단지 내 미세먼지 청정숲이 조성이 되어서 깨끗한 공기를 마시면서 휴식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산책을 즐겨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1km의 단지 순환 산책로가 있고요. 집 앞까지 연결된 자전거 도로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오토피아 정원, 인제의 숲, 커뮤니티 광장까지 SK뷰만의 차별화된 테마공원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SK뷰의 높은 브랜드 가치에 걸맞게 모든 시설과 배치들이 하나하나 입주민들을 신경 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대 내부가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네,
세대 내부는 분양소장님께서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소장님 가시죠.
운서 SKVIEW Skycity는 총 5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 보시는 곳은 84A 타입 유니트 내부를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은 디지털 도어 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생활 정보기가 있습니다. 이 생활 정보기는 일괄 소등, 가스 배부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설치돼서 이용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대 내부로 들어오시면 벌써 바닥판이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현관 입구 수납장을 잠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넉넉하게 골프백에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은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조, 그리고 우리 SK뷰만의 꼼꼼함이 묻어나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핸드폰 거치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작은 방을 보시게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실크 벽지 마감이 되고요. 바닥은 온돌마루로 설치가 됩니다. 또 하나의 특장점은 붙박이장을 기본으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넉넉하게 이불 및 의류도 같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작은 방 2로 가 보시게 되면요. 저희는 포베이에 방이 3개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그래서 작은 방 2를 보시고 있습니다.
특별한 공간이 또 하나 숨어 있는데요. 바로 팬트리 공간입니다. 저희가 항상 아파트에 살고 계시면 문제가 수납 공간이 적어서 다른 잡가지 물건들이 정리할 데가 없는데, 저희는 또 마찬가지로 곳곳에 숨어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팬트리를 구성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큰 거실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가장 아파트 생활하시면 가장 거실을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 여기는 고급스러움과 첨단이 같이 묻어나 있습니다. 먼저 보시게 되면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10인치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말처럼 에너지 사용량 조회 등 여러 부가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거실 디밍 스위치라고 해서 외부에서도 조명을 on off 할 수 있는 네트워크 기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쭉 또 보시게 되면 저의 큰 장점인 유럽산, 스페인산 대형 아트 월 타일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 아트 월 자체 하나만으로도 이 거실에 대한, 이 집에 대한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주방으로 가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주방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해서 깔끔한 연출이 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무상이 너무 많습니다. 빌트인 오븐, 전기 오븐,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탈수기 등 무상으로 제공하는 품목이 너무 많고요. 또 하나는 이 다용도실의 가장 큰 장점이 아까 팬트리 공간을 잠깐 보셨지만 무상으로 확장 또는 기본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넉넉한 다용도 공간을 연출하셔서 이용의 편리성을 극대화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하고 이렇게 주방에 맞통풍 구조로 설치가 되어서 채광이나 냄새, 환기에 매우 적합한 평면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식탁 등과 거실 등을 보시면 특색 있게 조화롭게 LED 조명으로 설치되어 있는 것도 SK뷰만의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보시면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온돌 마루로 설치되어서 고급스러운 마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또 드레스룸도 이렇게 크게 넓게 공간을 확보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주부님들이 외출 시에 가장 이쁘게 화장할 수 있고 꾸미실 수 있는 파우더룸도 이렇게 큰 거울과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부부도 부부 욕실이 따로 있을 거고요. 부부 욕실에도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SK뷰만의 꼼꼼히 설치될 수 있는 핸드폰 거치대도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안방 발코니에 위를 보시면 빨래 자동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김희욱 분양소장님의 세대 내부 소개였습니다. 소장님의 자세한 설명을 들으니 저뿐만 아니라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도 운서 SK뷰 Skycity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운서 SKVIEW Skycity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서 SK뷰 Skycity에 대해 궁금한 점을 시원하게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어떠셨나요? 영종도 내 최고로 품격 있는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운서 SK뷰 Skycity. 앞으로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SK건설의 홍보 담당자 박영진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